예, 예전에는 이제 저희가 어렸을 때 그걸 참 많이 먹고 자랐는데요. 부모님들이 너무 저 밭에 가서 일하시다가 오시면 급히 해 드실 게 없잖아요. 반찬이 예전엔. 그러니까 애호박 따다가 바로 쓸어가지고 새우젓을 흔하니까 강화도에서 그걸 넣고서 끓이면은 국물이 그렇게 맑은 국물인데 시원해요. 이제 경제적으로 좀 나아지고 하니까 돼지 갈비도 들어가고 두부도 넣고 여러 가지를 넣어서 이제 만드는 음식이 이제 또 젓국갈비가 된 거죠.
아까 보니까 상도 받으셨는데
아, 강화 향토 음식 그 젓국갈비를 받았죠.
어머니 어떠셨어요?
그냥 괜찮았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냥 괜찮았어요. 이거 뭐예요? 이 사람 원래 목소리가 좀 커요. 작게 얘기될 거를 그것도 못하냐고 뭐 이런 식으로.
아유, 그만해야.
아니, 그만하라. 그게 농사를 지어가면 하거든요. 지방 밭에 가면 고추니 배추니 다 있거든요. 뭐 이런 걸 다 남의 손에 맡길 수도 우리가 직접 하다 보니까 월요일 날 쉬는 날도 농사를 하다 보니까 힘들어. 그래서 한 삼 년만 하자고 그래. 계획이 있다면 그냥 뭐 몸이 아프지 않고 좀, 네, 건강하게 그런 생활을 하는 게 이제 바람이죠.
아유, 건강하고 지키고.